안녕, 송송입니다. 오늘 이렇게 소세지 핫도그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간단하거든요. 한번 접어볼게요. 자, 준비물은 이렇게 소세지빵 색깔의 색종이 한 장과 나머지는 여기 소세지, 치즈, 양상추는 이렇게 사 등분 한 사이즈가 필요해요. 자, 먼저 소세지 빵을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사각형으로 접고 이걸 펼쳐서 중심선을 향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대문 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대문 접기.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하고 이거를 뒤집어서, 자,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중심선에 오게 삼각형으로 접어줘요. 이렇게. 자, 요렇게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삼각형, 삼각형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이 선이 여기랑 중심이랑 삼 등분 전, 정도 되는 선에 요렇게 접어줘. 그냥 대략 접으면 돼요. 대략. 대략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요 중심선을 해서 요 중심선에 여기랑 여기 간격이 여기를 세 번 접는다고 생각하시고 삼 등분 되는 지점에 이걸 접어줘. 이렇게 접었죠? 그리고 여기 모서리를 살짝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옆에랑 똑같은 크기로 접어야 되겠죠? 삼각형을 대충 보고 요렇게. 요러면은 자, 소세지 빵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핫도그를 먼저 접어볼게요. 핫도그 안에 들어가는 거. 자, 삼각형으로 여기 살짝 그냥 접어줄까요? 자, 삼각형으로 접고, 자, 그리고 여기 중심을 향해서 삼각형으로 한번, 여기 반대쪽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고, 요 중심선을 향해서 요렇게 한 번 더 접어줘요.
이렇게 한 번 더. 그러면 자, 뒤집어 보면 요런 소세지 빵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치즈. 치즈는 삼각형으로 접고 이 모서리가 아래로 여기 더 내려오게, 요 정도? 조금만 내려오게 접어주면 돼요. 요렇게. 그리고 양상추는 자, 삼각형으로 접고 요 모서리가 여기랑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요렇게 접어줍니다. 접었죠? 그리고 요 선이 여기 지금 요 여기 요 선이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삼각형, 요렇게 삼각형을 한번 접었다 펴주세요. 펴서 여기 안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세요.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아까 방금 삼각형으로 접었던 요 선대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접고, 그리고 이걸 펼쳐서 여기를 벌려주세요. 벌려서 요 삼각형으로 아까 접었던 요 삼각형 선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끝이에요. 자, 이거를 이제 풀칠을 좀 해볼게요. 자, 여기 안에 소세지 살짝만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붙여주고, 자, 소세지를 이렇게 뒤집어 놓고 치즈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좀 보이게 이렇게 이렇게 겹쳐지는데 살짝 이렇게 보이게. 자, 그리고 치즈도, 아, 치즈를 붙였고, 그 다음에 양상추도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도 어느 정도 음, 보이게, 음, 보이게, 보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붙였죠. 요거를 여기 사이에 이렇게 쏙 넣어주면 소세지 빵이 완성, 완성됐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서 햄버거 가게 놀이도 해보고 소세지 가게 놀이를 친구들이랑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한번 접어보세요.